예, 안녕하세요. medini analyze를 이용한 Cybersecurity 적용에 대해서 설명을 맡은 엔시스의 송민 차장입니다. 예, 오늘 바쁘실 텐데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오늘 어, 지, 지금 세션 포함해서 세 개의 세션을 설명을 드렸는데, 어, 이제 참석해 주시는 분들이 다양하다 보니까 제가 제 설명이 좀 부족했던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배경 지식에 따라서 어, 이제 안, 제가 생각했을 때 이해 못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사전에 공지가 나간 것처럼 어, 이제 따로 이제 질문을 하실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저한테 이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세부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앞에 자동차 기능안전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 또는 아이이씨 육일오공팔에서 어, 기능안전 프로젝트에서 추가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요소가 Cybersecurity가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예를 들면 자유, 자율주행으로 운행되는 그런 자동차가 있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기능 안전에 따라서 개발을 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런, 어, 요, 예, 최근에는 이제 초연결 시대로 접어들면서 운전자의 자동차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그 방법에 따라서 악의적인 목적으로 component의 정보들을 우리가, 어, 조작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 이이사삼사에서 얘기하고 있는 asset의 정보들을 조작을 하게 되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갑자기 차량 조향이 바뀌면서 차가 뒤집어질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안전에 심각한 위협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고려를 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어, 앞에 두 세션에서 다뤘던 기능안전, 어, 그리고 뭐 그전 세션에서는 항공기 관련된 기능안전도 잠깐 다루고 있었죠. 예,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산업 도메인에서 다룰 수 있는 기능안전에서 추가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아이에스오 이일사삼사 사이버 보안 관련된 표준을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거기에 따라서 medini 관련된 개요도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어, 자동차 사이버 보안 관점에서 medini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아이에스오 에스에이이 이일사삼사라고 하는 표준은 어, 우선 에스에이이라고 하는 미국 어, 지역 표준을 만드는 단체가 있고요. 그 표준에서 이미 어, 자동차를 개발할 때 사이버 보안을 어떤 식으로 고려해서 개발에 적용할지를 미리 어, 이 에스에이라고 하는 어, 단체에서 이미 고민을 먼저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표준의 내용들이 너무 구체적이고 이것들을 이제 국제 표준으로 어, 한 단계 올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 표준에 따라서 사이버 보안 자동차 개발을 하면 어떨까라는 그런 이제 의견에 따라서 어, 국제 표준화 기가, 기관인 아이에스오와 에스에이가 서로 공동으로 이일사삼사라고 하는 자동차 사이버 보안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표준을 최종적으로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이 표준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 표준에 따라서 어, 이 사이버 보안 프로세스 그리고 어, 사이버 보안 위협들을 어떤 식으로 체계적으로 분석해서 식별해서 분석해서 이런 리스크를 낮출지에 대한 이제 전반적인 프레임워크를 제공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는 내용이 이일사삼사에서 다루고 있는 표준의 전체적인 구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라고 하는 자동차 기능안전 표준에서 어, 일, 파트 일부터 파트 십이까지 굉장히 어, 많은 양의 표준을 거의 한 천 페이지가 넘는 긴, 자동차 기능안전 관련된 내용들을 어, 이육이육에서 다루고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에스오 에스에이 이일사삼사 표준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표준 안에서 자동차 기능안전이 다루고자 했던 여러 가지 라이프 사이클을 전반적으로 다 고려해서 하나의 표준 안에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우선 이 표준의 범위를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 표준을 이해함에 있어서 필요한 용어들, 그리고 일반적인 고려사항, 그리고 어, 이제 사이버 보안 제품을 개발하는 특정 조직에서 일반적으로 고려해야 되는 요구사항들, 그리고 그 조직에서 특정 프로젝트를 착수를 했다고 하면은 프로젝트 관점에서 고려해야 될 어떤 요, 요로, 어, 요구사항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내용들을 육 장에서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사이버 보안 리스크라고 하는 것은 어, 새로운 통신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어, 아니면은 해킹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기존에는 리스크가 아니었던 것들이 어, 내년에는 갑자기 어, 이제 리스크로 판명이 돼서 어, 우리가 그 리스크를 처리하기 위해서 세부적인 이제 설, 어, 대응 설계를 해줄 필요도 있, 있습니다. 예, 그, 그런 의미에서 cyber security 활동들이 이제 끊임없이 리스크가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런 이제 어, 외부적인 환경을 고려해서 끊임없이 cyber security 활동을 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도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리스크를 식별해서 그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어, 처리하는 그 과정들을 어, 팔 장에서 main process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식별된 리스크를 바탕으로 컨셉을 설계하고요. 그 컨셉 설계를 바탕으로 제품을 상세 설계하는 과정, 그리고 사이버 보안에 대한 어, validation 활동들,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그 밖에 생산, 그리고 operation, 유지보수, 이런 여러 가지 자동차 라이프 사이클을 고려한 세부적인 사이버 보안 활동들을 이사삼사 구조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예, 우선 보시는 것처럼 몇 가지 중요한 용어를 제가 요 보시는 그림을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리로 된 어항 안에 물고기가 한 마리 있습니다. 이렇게 물고기를, 이 어항 속의 물고기를 우리는 이제 asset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지켜야 될 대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량 레벨에도 이런, 차량에도 이런 asset이 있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보호해야 될 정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운전자가 내비게이션을 찍고 여기저기 자, 어, 장소를 이동하는데 그런 개인정보들을 어, 특정 범죄자가 활용해서 어, 이제 악용해서 활용할 수도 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 예, 그런 경우와 같이 이제 이 어항 안에 물고기를 asset이라고 이제 표현할 수가 있고요. 문제는 이 어항을 담고, 아, 물고기를 담고 있는 이 어항이 어, 근본적으로 이제 취약성이 있다는 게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어항은 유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쉽게 이제 깨질 수가 있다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악의적인 해커들은 이런 이제 약점들을 잘 이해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어, 이런 어항 속의 물고기를 빼내기 위해서 이런 이제 망치를 이용해서 이 유리를 깨고 물고기를 이제 훔쳐갈 수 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breaking하는 이 어항을 깨는 과정을 우리가 이제 threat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른 말로는 이제 위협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망치로 표현된 threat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어, 아예 그냥 손을 넣어가지고 물고기를 가져가는 방법도 고려할 수가 있겠죠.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어, threat으로 식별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threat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어, 이 cyber security 어떤 목표를 위반할 수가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예. 그러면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cyber security 요구사항을 하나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예. 이때 요구사항은 이 유리를 깨지 않게, 깨지지 않게 어, 이제 방탄 유리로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컨트롤을 고려해서, 다시 말하면 이제 safety mechanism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예. 어, 이런 컨트롤을 고려해서 사이버 보안 요구사항을 우리가 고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 이제 이 망치로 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 이제 방탄유리를 쓰겠다, 이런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아예 그냥 손을 이 입구 쪽으로 넣어가지고 물고기를 훔쳐가는 방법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경우에는 뭐 입구를 사람 손이 안 들어가게 좁게 만들어야겠다. 이런 여러 가지 threat별로 우리가 고려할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과정, 전반적인 과정들을 이번 시간에서 어, medini로 어떤 식으로 사이버 보안을 어, 인식하고 정의를 해서 우리가 제품에 반영하는지 그 관점에서 제가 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내용은 이제 이이사삼사 표준에서 다루고 있는 주요 용어들에 대한 이제 관계인데요. 우선, 어, 우선 우리가 어떤 자동차 제어기를 개발한다고 하면은 그 제어기의 제어기를 이제 아이템이라고 이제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만드는 그 제어기라고 하는 아이템에는 다수의 asset, 어, 중요한 정보들을 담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정보들이 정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정보들이 누출이 되면은 사이버 보안 관련된 속성 관점에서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문제들은 damage를 일으킬 수 있는 시나리오와 연결이 될 수가 있고요. 예. 그 과정에서 threat 시나리오가 몇 가지가 추가적으로 고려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damage 시나리오에는 다수의 threat 시나리오가 이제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damage 시나리오를 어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는 cyber security goal을 우리가 고려할 수가 있고요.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시스템 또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레벨에서 구체적으로 어, 사이버 보안을 이제 준수하기 위한 세부적인 요구사항을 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도출된 요구사항들은 component에 할당이 돼서 이런 component들이 이제 서로 조합이 돼서 하나의 아키텍처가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주요 용어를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렸고요. 예. 이전 두 세션에서 주로 반복적으로 나왔던 그림입니다. 예, 많이 익숙하시죠? 예, 우선 기본적으로 시스템 모델이라고 하는 게 가운데 있고요. 예, 이 시스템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제 트리 구조로 다수의 설계 정보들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품의 아키텍처가 어, 있고 그 아키텍처 안에는 component, 그리고 component의 인터페이스 이런 것들이 어, 복합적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 그런 아키텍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런 이제 시스템 모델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이제 cyber security 시스템 모델을 바탕으로 우리가 security requirement 그리고 타라 분석, 하라 분석과 이제 유사한 수준으로 리스크를 평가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아키텍처를 어, 여기에 이제 반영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 아키텍처를 바탕으로 우리가 cyber security 분석, attack tree, 그리고 어, 그리고 취약성 분석, 이런 이제 에프엠에이 분석과 유사한 활동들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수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에스오 에스에이 이이사삼사에서 다루고 있는 리스크 평가 방법들이 있는데요. 그 방법들을 보시는 바와 같이 A부터 G까지 한 일곱 개의 단계로 제가 구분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yber security가 뭐 전략적, 기술적, 경제적 관점에서 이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중에 이제 어, 독일의 제프, 제트에프라는 업체에서는 이미 이 medini 기능 안전뿐만이 아니라 사이버 보안에서도 medini를 활용해서 제품 개발 활동을 어, 과거부터 지금까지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수의 도구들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기능 안전과 마찬가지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예.